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 음, 나의 마음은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지만 나의 유, 육체에 또 다른 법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죄의 법입니다. 그래서 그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아서 자꾸 죄 가운데 넘어지게 하는구나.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라고 스스로 탄식할 수밖에 없는 아, 자신의 현 상황에 대해서 어, 우리에게 이야기했던 것을 어, 우린 기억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부터는 아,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 그 영광에 비하면 오늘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들, 이 고난들은 아, 좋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비교할 것이 못 됩니다. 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또한 이야기를 하지요. 그리고는 피조물 또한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만 그렇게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피조물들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탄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피조물들이 탄식하는 아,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아, 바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왜 그들이 탄식을 했죠? 바로 이십일 절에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 이게 뭡니까? 훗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가 이제 이 항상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이 육체에서 벗어나고 신령한 몸, 신령한 몸을 덧입고 그리스도의 형상과 동일한 형상으로 덧입을 그날을 사도 바울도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입니다 라고 탄식했던 것처럼 피조물들도 지금 이 저주받은 시점에서 계속 탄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도 그렇게 탄식을 하고 또한 아, 이 피조물들도 그렇게 탄식을 합니다. 그래서 피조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이십삼 절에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피조물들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구원받은 우리들도 탄식하고 있다. 그죠? 왜 우린 지금 저주 아래에 있기 때문에 죄와 타협하여 항상 죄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끊임없이 죄에 빠질 수밖에 없는, 사도 바울조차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몸을 우리는 가지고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죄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소망을 잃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기쁨을 잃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십육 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 스스로는 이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탄식할 수밖에 없는 우리인데, 우리 스스로서는 영화롭게까지 되는 것, 즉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까지 되는 것, 가망성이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또 일주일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정말로 변화가 돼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을 수 있을까? 불가능해 보이지 않습니까?
또한 우리가 정말로 이 썩어질 육체를 갖고 있으면서도 계속 죄를 지으면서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과연 내가 아, 내가 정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때로는 생길 수 있지 않습니까? 왜요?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을 하는데요. 우리의 지금 완벽하게 변화돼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써 있습니까? 소망으로 구원을 받는다. 소망으로. 아, 내가 그렇게 변화될 거구나. 난 이렇게 구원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그 자리까지 인도하시겠구나. 이 소망이 있다면 이미 우리에겐 구원이 있는 것이다라고 그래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이와 같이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갖고 있는 것과 같이 우린 그런 소망을 갖고 있지 않는가? 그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는 그런 소망을 가질 수조차 없어요. 근데 우리 안에 누가 계신다고 계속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 배워왔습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그 성령님이 바로 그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이다. 어떻게 해요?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고 계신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탄식하지 뭐를 하나님 앞에 빌 바를 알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그 자리에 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그 영광스러운 모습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우리가 기도하는 건 항상 무엇입니까? 보여지는 것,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 끊임없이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영적인 것을 간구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면 우리는 여전히 무릎 꿇고 제일 먼저 우리 현실적인 것밖에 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혜가 없고 하나님의 것을 사랑하지 않는 그런 끊임없이 내 안에 죄를 끌고 가는 그 죄성과 그 연약성이 우리에게 여전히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빌 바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땅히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조차도 우리는 갈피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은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까지 갈 수 있단 말입니까? 바로 성령님 때문에 가능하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피조물들이 탄식하는 것처럼, 성도들이 탄식하는 것처럼 성령님도 오늘 우리 마음속에서 탄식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바로 나를 위해서. 성령님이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오늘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무엇을 간구해야 될지도 모르지만, 또 세상적인 것을 간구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지만, 성령님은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게 무엇이고 하나님의 진짜 뜻이 무엇인지 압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성령님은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은 오늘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꼭 이거와 같습니다. 철없는 아이가 자기는 장난감이 좋고 자기는 놀이동산이 좋아서 끊임없이 놀이동산과 장난감과 인스턴트 식품만, 불량식품만 찾아다니고 있을 때 부모는 그 아이보다 더 지혜롭고 세상을 이미 살아봤기 때문에 그대로 있으면 안 돼요. 이 아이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마음에 항상 답답함과 탄식이 있는 거예요. 아, 이 아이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 아이가 불량식품만 먹으면 안 되는데, 좀 신선한 채소를 좀 많이 먹어야 되는데, 이 아이가 놀이동산에만 놀러다니면 안 되는데, 이 아이가 학교를 다녀야 되는데, 그래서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아, 이 아이가 장난감만 좋아하면 안 되는데, 이 아이가 책을 좀 봐야 되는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끊임없이 이 아이에 대한 그 계획이 세워져 있잖아요. 이게 부모죠. 이게 지혜로운 부모인 것처럼 우리는 그 철없는 아이처럼 때로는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들에 어, 눈이 팔리고 마음이 팔릴 때 성령님은 하나님의 뜻을 아셔서 우리보다 더 지혜로우신 지혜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셔서 그거를 위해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탄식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근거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그런 말할 수 없는 탄식을 위해 탄식을 하시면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셔서 우리에게 얻어지는 열매와 혜택은 무엇입니까? 오늘 기억하십시오. 기도하실 때 성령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를 위해서 탄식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때로는 우리가 갈피를 알지 못하고 죄를 짓고 세상에 빠지고 때로는 실패를 하고 낙심되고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닥칠지라도 대부분 다 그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기보다 우리가 잘못 간 거예요. 우리가 준비할 걸 준비하지 못했던 거였고요. 우리가 어떤 어, 육체적인 고통이 당하는 것도 무엇입니까? 마땅히 하나님이 주신 이 육체를 내가 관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육체적인 질병과 여러 가지 고통이 따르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기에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말할 수 없는 탄식을 위해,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셔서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지라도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이다. 마침내는 우리에게 최종적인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이 길이 승리의 길이라고요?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는 그 길이 승리의 길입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님은, 하나님은 성령님의 생각을 잘 아시고요. 그래서 성령님은 하나님 뜻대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는 빌바를 알지 못할 때 성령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탄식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놀라운 특권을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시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기 한마디 한마디를 다 강해야 되지만 좀 큰 어, 맥만 잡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아셨다는 겁니다. 미리 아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정하셨습니다. 언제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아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미리 정하셨고, 그리고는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듣는 순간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셨다. 죄인인데 믿음을 주셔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사 장에 봤더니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하나님은 의로 여겨주시겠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영화롭게 하셨다는 건 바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영화롭게 이미 하셨대잖아요. 근데 우리는 영화롭게 아직 안 됐잖아요. 근데 왜 여기 영화롭게 하셨다고 했을까? 이거를 확실성의 완료라고 하는데요. 무슨 얘기냐면 아직 안 됐지만 당연히 될 거예요. 이거는 백 퍼센트 될 겁니다. 그럴 때는 확실성의 완료 형태로 씁니다. 아직 안 됐지만 이미 된 것처럼 선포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영화롭게까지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는 자까지 될 겁니다. 근데 이런 역사가 왜 일어난다고요? 바로 성령님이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오늘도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그 약속을 믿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빌어야 될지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여전히 생각으로 죄를 짓고 마음으로 죄를 지으며 행동과 언행으로 죄를 짓는 자들입니다. 아버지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가 가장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기도할 때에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살아갈 때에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마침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삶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